좌표 평면의 곡선 y는 사 사인 이분의 파이 x 위의 점 중 y좌표가 정수인 점의 개수를 구할 거야. 일단 얘가 정의역을 이용해서 구하는 게 좋아. 여기다가 이분의 파이를 곱하면 얘는 이분의 파이 x 하고 얘는 파이까지야. 그럼 그래프를 한번 그려서 생각해. 이 앞에 사를 곱했다는 건 최대 최소가 네 배로 늘어나는 건 알겠지? 근데 이제 범위에서만 그리면 돼. 이렇게 되고 영에서 파이까지 하고 여기가 사라고 하면 영에서 그냥 파이 요 정도라고 하자. 그래서 그래프가 이제 이렇게만 그려지는 거야. 이렇게 여기가 파이, 이렇게 요 정도는 그릴 수 있어야 돼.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정수인 점의 개수래. 그럼 정수가 나올 수 있는 건 첫 번째 사일 때 하나 나오고, 그치? 그 다음에 삼일 때, 이일 때, 일일 때, 영일 때. 이해돼? 그래서 그냥 정수인 점을 그냥 그대로 찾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 하나, y좌표가 정수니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요렇게 그냥 찾는 거야. 아홉 개가 답이야.